대표께서는 이번 주 또 오늘 개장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뭐 저도 뭐 씨이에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일단 요번에 씨이에스의 키워드는 그 인공지능 그리고 자율주행차, 사이버 보안, 스마트 시티 그리고 차세대 디스플레이 등으로 요약이 됩니다. 어, 전통적으로 씨이에스 기간 중에 신기술이 많이 공개가 되면서 그 각광됐던 분야들에 대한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 십 일 날, 그러니까 수요일서부터 이런 씨이에스의 그 영향들을 좀 받게 되는 그런 기간이 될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오늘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분야는 바로 인공지능 분야와 그 차세대 디스플레이 분야인데요. 우선 인공지능 분야에서 우리나라가 이번에 처음으로 그 씨이에스에서 인공지능 분야에서 혁신상을 수상을 하게 됐는데요. 바로 그 셀바스 에이아이의 그 체크업, 셀, 그 셀비 체크업이라고 하는 그 질병 예측 솔루션 때문입니다. 최근에 국내에서도 그 아이비엠의 그 의료용 그 왓슨이라고 하는 의료용 비서 그 시스템이 도입이 많이 됐는데요. 셀비 체크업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건강 정보를 입력하면 이 년이나 삼 년 내에 발병할 수 있는 미래 질병에 대해서 이제 그 체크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네. 네, 편리하겠네요. 예.
네, 이 부분의 공로를 인정받아서 이번에 씨이에스 이천십팔에서 혁신상을 수상을 하게 됐고요. 뭐 관련돼서 이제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 어, 그 세브란스 병원과 같이 해서 이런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차세대 디스플레이 분야 같은 경우에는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그 디스플레이 분야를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 고해상도 팔십팔 인치 대형 오엘이디 티비와 그리고 투명 디스플레이, 그리고 롤러블 디스플레이 등을 공개할 예정인데요. 이 부분이 이제 그 뭐 디스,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신기술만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양산 계획까지 많이 밝히고 있어서 이, 이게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월 말서부터 시작된 그 엘지 디스플레이의 중국 공장 투자, 그리고 신년사를 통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십오조 원에 달하는 그런 오엘이디 투자를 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엘지 디스플레이와 관계된 그런 회사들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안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씨이에스와 더불어서 올해 이번 주에 이제 그 남북 간의 고위급 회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런 부분들이 네, 예.
구 일에 예정되어 있죠? 네.
올림픽이 가져온 이런 그 평화 기류가 오랫동안 이어지면서 뭐 앞으로도 그 북, 대북 관련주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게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뭐 북한과의 관계가 좋아지게 된다고 하면 국내 정시 전, 증시 전반에도 좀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평창 동계올림픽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주에 주목할 이슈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씨이에스부터 남북 고위급 회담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또 코스닥 활성화 대책까지 꼭 정리를 하셔서 시장의 영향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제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벤트가 많은 만큼 주목할 만한 종목도 많지만 옥석 가리기가 좀 필요한 시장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예, 뭐 앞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그 엘지 디스플레이의 그 투자와 관련된 업체 중에 그 지난주에 아바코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아바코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이번에 CES 관련돼서 좀 정리하고 넘어가면요. 이번에 그 엘지 디스플레이가 뭐 CES 이천십팔에서 초대형 오엘이디 티비 그리고 투명 디스플레이, rolleable 디스플레이 등을 선보이는데, 이런 그 디스플레이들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장비 중에 하나가 이제 그 oxide 티에프티 장비, sputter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그 아바코에서 전 세계에서 어떻게 보면은 독점적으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가 지금 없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런 투자에 상당한 수혜를 입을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음.
아바코 같은 경우에는 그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디스플레이에서 이렇게 주도권을 갖고자 하는데 가장 좀 핵심적인 그런 분야의 장비들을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서부터 실적이 좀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그 매출액과 영업이익 흐름을 좀 살펴보면요. 매출액은 이천구백오십억 원으로 뭐 오십육 퍼센트가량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오억 원으로 거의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상당한 관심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과거에 그 이 업체가 이천십일 년도에 마찬가지로 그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투자를 많이 했었던 시기에 보면은 뭐 매출도 두 배가량 오르고 그러면서 주가도 한 여섯 배가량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었습니다.
네.
이런 장비 업체들은 어떻게 보면은 전방 사업의 그 투자 계획에 따라서 그 상당한 그 뭐 실적이라든지 주가의 그런 매력도가 높아지게 되는데요. 지금 시장에서 파이브지 관련된 업체들이 상당히 각광받고 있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은 이동통신사들이 파이브지라고 하는 새로운 통신 기술에 대한 투자가 이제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 디스플레이가 지금 투자의 그런 빅사이클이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그 남북 고위급 회담과 관련돼서 에머슨 퍼시픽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회담에서 그 북한의 그 평창 올림픽 참가가 주요 의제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그 에머슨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떤 업체들보다도 북한과의 관련이 좀 많은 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예.
어, 만약에 북한과의 관계 개선으로 금강산 관광이 만약에 다시 재개된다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북한의 선수단이나 응원단이 뭐 육로를 통해서 뭐 우리나라에 방문을 하게 된다면 전 세계의 관심이 이제 금강산으로 쏠리게 될 걸로 판단이 되거든요.
음. 네. 음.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금강산 관광 재개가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오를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팔 년 금강산 관광을 시작으로 해가지고요. 이천팔 년도에 관광이 또 중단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또 다시 십 년이 지났는데 올해 또 다시 한번 그런 의제가 달아지게 될지 좀 관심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에머슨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어, 금강산의 골프장과 리조트를 조성한 업체로 이천팔 년도서부터 지금 영업이 중단된 상태니까 앞으로 또 재개와 관련된 영업 재개와 관련된 그런 이슈들이 앞으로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지난해 삼 분기서부터 부산의 힐튼 호텔과 리조트를 오픈하면서 최근에는 또 중국인 관광객도 많이 예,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많이 찾고 있나요? 예.
그래서 올해 실적은 그 부분에서 이제 좀 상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모멘텀까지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업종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최성원 대표께서는 오늘 관심 종목으로 아바코 그리고 에머슨 퍼시픽을 관심 종목으로 주셨습니다.